드라마 모닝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18회가 방송되었습니다. 영이는 회사에서 많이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는데요. 진실이 무엇인지 알게 될 때까지 영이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영이의 컴퓨터와 모든 자료를 가지고 가고 영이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야 하는데요. 그런 상황을 보고 있던 장경준은 영이에게 다시 얘기를 해보라고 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하게 듣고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편의점에서 영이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장경준이 진심으로 영이를 위해서 노력하려고 하네요. 사실 영이도 인턴이고 그리고 장경준도 인턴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장경준이 사실 할 수 있는 것은 없지만 장경준은 인턴보다는 이 회사 사장의 친자식이죠. 그 진실을 영이는 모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걸 알지 못하는 영이는 장경준의 도움은 필요 없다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장경준이 영이에게 힘이 되어주려고 하니 영이는 함께 잘 해보자고 합니다. 그 와중에 김혜미는 차윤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고요. 차윤이가 김혜미를 챙기는 이유가 장경준 때문이죠. 장경준이 김혜미처럼 좋은 집안의 친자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김혜미의 집안도 좋기는 하지만 대기업의 친자식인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차윤이는 그런 김혜미의 집안과 장경준을 결혼하게 만들려고 하는 건데요. 장경준이 좋은 집안이 아닌 사람과 결혼해야 회사 사장이 될 가능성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장세준을 좋은 집안과 결혼하게 만들어서 회사 사장이 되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차윤이 친자식인 장세준을 위해서 장경준을 평범하게 살아가도록 하는 건데요. 가만히 보면 지금 장세준은 회사에서 본부장을 하고 있고 장경준은 이제 인턴으로 들어왔죠. 장경준이 미국에서 돌아왔을 때 차윤이는 장경준이 회사에 들어와서 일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혹시라도 장세준보다 장경준이 더 똑똑하고 일을 잘하는 모습을 보일까봐 걱정했던 겁니다. 차윤이가 하는 행동을 가만히 보면 으라차차 내 인생 드라마에서 강성욱 친엄마가 생각이 나는데요. 강차열은 친자식이 아니라서 강성욱을 회사 사장이 되게 하려고 했었죠. 똑같이 차윤이가 지금 악역으로 등장하고 있어서 장경준을 어떻게 할지 걱정이 되네요. 한편 영이는 회사에서 아무 일도 하지 못해서 다른 직원들의 일을 도와주고 있더라고요. 그런 영이를 장세준은 지나가다가 좋은 마음으로 보게 되었고요. 장경준도 회사의 회장이 장훈도 영이를 오랜 시간 봤던 사람들이기에 아마 영이를 잘 도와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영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거짓말했을 리가 없다고 판단한 거죠. 하지만 정확하게 어떻게 영이가 억울한 상황이 된 건지 알아내려면 증거를 찾아야 합니다. 때문에 장경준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직원한테 그때 상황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고요. 장경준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영이랑 잘 지내고 있으니 김혜미는 궁금해하는데요. 왜 영이와 장경준이 계속 함께 있는 건지 김혜미는 궁금하게 된 거죠. 영이와 장경준이 함께 편의점에서 일을 하며 서로 의지했던 것도 모르고 말입니다. 보아하니 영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더라고요. 영이의 남편과 친구였던 강은호인데요.
강은호는 혼자 남겨진 영이를 잘 챙기려고 하다 보니 언젠가부터 자신이 영이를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영이는 장경준과 잘 이어져야 하는데 강은호가 영이의 옆에서 항상 챙겨주고 잘해주는 모습을 보이네요. 아마 나중에는 장경준과 강은호가 서로 영이의 연인이 되겠다는 모습을 보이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장경준 덕분에 영이는 억울한 상황이 다 드러나게 될 거고요. 거짓말했던 직원은 결국 회사를 그만두게 되겠네요. 그리고 영이는 이런 상황들을 맞이하면서 결국 이 회사에서 진짜 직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장경준과 함께 영이는 제대로 회사 생활을 시작하게 되겠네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